자, 끝으로 우리 티아라 멤버들 한 분 한 분 오늘 저와 함께했던 또는 우리 팬들과 함께했던 이 소중한 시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...
네, 네. 네. 팬분들이랑 같이 시간 보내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, 네, 또 이런 시간 자주자주 만들었으면 좋겠고, 네, 영원히 영원히 진짜 저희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삼 년 만에 이렇게 팬 여러분들이랑 만나게 됐는데 <laughs> 목이네요. 아, 어, 마치 지금 데뷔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너무 늦게 만난 것 같고 너무 즐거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
어, 우리 퀸즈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같이 놀고 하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뭐 해도 예뻐해주고 귀여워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편안하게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아요. 진짜 정말 티아라 팬만이 이렇게 모여있는 걸 보면 정말 항상 가슴이 벅차고 너무 좋은데 어, 이렇게 또 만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고, 우리 이렇게 만났으니까 또 다른 데서 만나서 공개 방송 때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고맙습니다. 사랑해요.
네.
어, 삼 년이라는 늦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보금자리 만들어졌으니까 앞으로 이곳 퀸즈에서 다 같이 함께, 함께 즐기고 또 앞으로 많은 눈물도 흘리고 우정 영원했으면 좋겠고, 어, 그냥 그거 하나 바라는 게 이제 영원했으면 좋겠다는 거.
아, 그럼요.
네.
네, 그거만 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
파이팅!
파이팅이죠.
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팬분들을 만나뵙게 됐는데요. 언니들이랑 사실은 아직도 같이 있다는 게 실감이 안 났는데 오늘에서 이렇게 팬분들을 보니까 실감이 너무너무 나는 거예요.
티아라.
근데 하지만 오늘 보신 저 아름이 말고 앞으로 많은 매력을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희가 너무 못해드렸기 때문에 맞아.
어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아, 제, 제 목소리에 제가 감동받아서 그래요.
아이고. <laughs>
<laughs> 제 목소리 너무 슬퍼서.
야, 마지막에 웃음으로 승하 좋았어요.
어, 앞으로
아이고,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<laughs>
야, 네.
어, 일 기 하고 이 기, 삼 기, 사 기 이렇게 쭉 함께하고 티아라도 영원했으면 좋겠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야, 아니 우리 아, 아 멤버들이 전부 다 눈시울이 그렁그렁 뜨거워졌어요.
어, 항상 무대 위에서 실수 많은 저한테 많은 응원 감사드리고요. 또 제가 실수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티아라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티아라 다 같이 실수를 하더라도 사랑으로 많이 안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 앞으로 이런 자리 많이 있을 거잖아요. 우리 다음에 콘서트에서 다시 봐면 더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퀸즈 사랑해요.
아이, 사랑합니다. 자, 아이고 이제 눈물 이제 어느 정도 감정 추스렀어요? 예, 노래 한 곡 또 남았는데, 그쵸?
네.
예, 아이 멋지지 않습니까? 티아라는요, 우리 대한민국의 보물입니다. 예, 팬들의 눈에 잊혀지는 그날까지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실 거죠? 네. 언제나 함께 해 주실 거죠? 네. 약속한 거예요?
우리 그럼 데뷔 초, 초기에 했던 거 한번 할까요?
저도 알려주세요.
아, 이거 설마 아니지?
예, 저도 알려주세요.
맞아, 알아요?
어떻게 해요, 저? 자, 큰 인사합니다. 우리 뭐라고요?
둘, 셋.
티아라! 티아라! 티아라!
파이팅!
파이팅!